상대를 대하면 상대방도 뭔가 신뢰를 해요. 그런데 그런 게 전혀 태도가 안 돼 있이 하게 되면 상대가 신뢰하지 않아요. 그래서 보통은 타로를 조금은 조명이 너무 밝은 것도 안 되고요. 약간 어두우면서 일 대일로 상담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 자기의 속마음이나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것을 꺼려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런데 이제 보통 집단 상담할 때 이제 아이들 같은 경우에 속마음을 잘 얘기 안 해서 재밌는 거는 남자애들은 안 돼요. 남자애들은 안 되는데 여학생 같은 경우에는 반짝 친구랑 둘이 보면 훨씬 더 정확해요. 남자들은 아무리 친해도 자기 얘기를 잘 안 해요. 근데 여성분들은 반짝이다 생각을 하면 별 얘기를 다 해요. 저는 잘 모르는데 그렇대요. 그래가지고 어, 중학교 때부터 삼십 년 친구야 그러면 얘 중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사귄 남자친구를 다 알아요. 근데 남자들은 몰라. 내가 애인이 몇 번 바뀌었는지 관심도 없어요. 그래서 그게 좀 차이점이 있어. 그래서 이렇게 둘을 같이 놓고 얘기를 하면 어, 저 아닌데 그럼 옆에 친구가 툭 쳐요. 아니 맞는데 뭐. 이게 거짓말을 못해요. 그래서 그런 장점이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일 대일 상담을 해야 되고요. 오늘은 첫 시간이라 강의에서도 봐도 그냥 개요만 있어요. 간단히 타로가 어떤 거, 죄송한데 제가 약간 감기 기운이 있어가지고 좀 이해 좀 해주세요. 간단히 어떤 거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교재하고 타로하고 이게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준비해왔기 때문에 나눠드릴 거고요. 자, 기본적으로 타로가 아까 칠십팔 장이라고 했는데 그럼 타로가 어떻게 되어 있는가를 이렇게 한번 보게 되면 타로는 기본적으로 타로의 구성을 보면 메이저 카드라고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마이너. 자, 느낌적으로 메이저 그러면 야구 메이저 리그처럼 되게 중요하고, 아니 마이너 리그는 떨이. 그런데 타로에서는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메이저는 크다, 넓다의 의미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뜻을 많이 포함하고 넓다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상황을 딱 메이저가 나타내줘요. 근데 마이너는 뭔가 굉장히 디테일하고 세심하게 딱 포인트를 딱. 그래서 카드를 여러 장 뽑았는데 메이저만 많이 나와. 그럼 너무 장황해요. 굉장히 너무 포괄적이야.
그런데 마이너만 나오면 어, 너무 이렇게 디테일한 부분만 나와서 큰 그림이 안 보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카드를 뽑았을 때 메이저와 마이너가 적절히 섞여 있을 때가 가장 정확도가 높아요. 메이저만 많이 나오고 마이너만 많이 나오고 하면 뭐라고 할까요? 조금 뭔가 겉도는 느낌이 좀 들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자, 메이저와 마이너로 구분되어 있는데, 자, 메이저 카드를 좀 더 자세히 보게 되면 자, 메이저 카드는 이렇게 카드가 구성이 되어 있어요. 보면 위에 숫자가 적혀 있어요. 여기는 영 번 바보인데 보통 숫자가 로마 숫자로 그려져 있어요. 로마. 그래서 자, 이렇게 일 번부터 이십일 번이라고 스물한 장의 카드와 보이는 것처럼 영 번이라고 하는 바보 카드에서 총 스물두 장의 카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특징은 뭐냐면 초보자들은 카드를 보면 이게 메이저인지 마이너인지 구분을 못해요. 자, 그래서 위에 숫자가 있나? 어? 숫자가 있네? 로마 숫자야? 아라비아 숫자가 아니고. 그리고 밑에 사각형으로 박스가 딱 쳐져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름이 써 있어요. 명칭이라고 하죠. 그리고 그림이 있어. 그래서 숫자적인 의미, 명칭의 의미, 그림의 의미, 이것들이 다 상징적으로 나타나요. 이걸 보고 상대방의 마음을 읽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숫자와 명칭과 그림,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는 카드가 메이저 카드고요. 자, 마이너 카드는 자, 다음 장을 보면 자, 마이너 카드를 보면 자, 요 밑에 이 그림을 보면 자, 밑에 박스로 에이스라고 하는 명칭이 써 있어요. 그러면 위에 숫자가 있으면 숫자가 안 보여. 자, 두 번째 카드를 보면 위에 이라는 숫자가 보이죠. 근데 밑에 아무런 이름이 없어요. 자, 요거 그림은 자세히 보일지 모르겠지만 X자로 십 번이라는 의미예요. 근데 역시 아무런 이름이 없죠. 자, 여기는 킹이라고 하는 이름이 있어요. 근데 위에 숫자가 없어요. 즉, 마이너 카드 같은 경우에는 자, 숫자와 그림 또는 명칭과 그림. 어? 역시 마이너는 쩔이야. 하나가 빠졌어 라고 생각할 수 있으나, 자, 마이너 카드에는 굉장히 중요한 상징이라는 게 존재해요.
자, 그래서 그림에서 보듯이 자, 첫 번째 카드는 손에 지팡이를 들고 있죠. 이거를 Wands 카드라고 해서 지팡이 카드라고 해요. 두 번째 상징은 컵이라고 해서 컵을 들고 있어요. 그래서 컵이라는 상징. 그 다음에 세 번째를 보면 칼 그림이 엄청나게 많죠. 그래서 검이라는 상징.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왕이 들고 있는 거 보면 동그란 동전 같은 펜타클이라고 하는데 그거는 안에 오각별이 그려져 있어서 펜타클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의 상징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크게 보면 이것도 세 가지, 이것도 세 가지, 이것도 세 가지. 그래서 메이저나 마이너나 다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뭘 하나 버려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칠십팔 장을 다 섞어서 사용하게 돼요. 그래서 메이저 카드는 그냥 메이저 카드라고 얘기를 하는데 마이너 카드 같은 경우에는 되게 다양하게 얘기를 해요. 자, 요렇게 상징이 네 가지가 있는데, 자, 여기 에이스부터 숫자로 에이스는 일과 같은 의미를 보여요. 우리 트럼프 카드 하면 에이스가 일 번이잖아요. 그래서 이, 삼, 사, 오를 십 번까지가 나오고요. 그래서 숫자로 구성되어 있는 카드들이 있어요. 숫자로만. 그 다음에는 이 킹처럼 이렇게 명칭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카드가 네 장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팡이라는 상징이 그려져 있는 거는 총 열네 장이 그려져 있어서 이거를 슈트 카드라는 표현을 써요. 슈트, 우리 양복 한 벌, 위아래 한 벌을 슈트라고 하잖아요. 짝을 이루는 걸 슈트라고 하고요. 그래서 총 네 개의 슈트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렇게 숫자만 따로 모아놓으면 이거를 핏 카드라는 표현을 써요. 숫자 카드. 그 다음에 이렇게 명칭으로 구성되어 있는 네 장, 네 장, 네 장, 네 장, 총 열여섯 장을 코트 카드라고 해서 궁정 카드라고 해요. 그러니까 궁 안에 살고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궁 안에 다양한 인물 군상들을 나타내는 카드예요. 그래서 이 카드들이 나중에 굉장히 중요하게 쓰여요. 그래서 명칭을 들어보면 마이너 카드라고도 하고 핏 카드, 코트 카드, 슈트 이런 표현들은 다 마이너 카드를 의미해요. 그래서 이렇게 마이너 카드를 이제 칠십팔 장의 카드가 이제 다 알게 되면, 자, 여러분들은 이제 타로를 보게 되면 타로 점을 본다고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타로를 볼 때에는 이렇게 스텝을 가지고 봐야 돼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저는 타로 점쟁이가 아니기 때문에 보통 점을 보러 가면 대부분 그러죠. 집에 뭐가 있어. 누가 아픈 사람이 있을 거야. 이런 얘기 많이 해요. 근데 저는 여러분의 고민을 몰라요. 점쟁이가 아니니까. 그래서 타로를 볼 때는 항상 질문이 있어야 돼요. 고민거리, 걱정거리를 얘기를 해줘야 돼요. 아, 이게 고민이에요. 이게 걱정이에요. 나 누구랑 사귀려고 하는데 괜찮나요? 취업하고 싶은데 할 수 있나요? 등등등등등등 이런 고민. 아니면 재미있게 제 연애운 좀 봐주세요. 이제 좀 이제 십 년이잖아요. 내년 운세 십 년 운 좀 봐주세요. 나는 운적인 얘기가 있을 수도 있고요. 굉장히 다양한 질문이 존재해요. 지금 내가 고민하고 있는 것들. 그래서 첫 번째 스텝이 질문이에요. 근데 이 질문에서 점과 상담으로 탁 나뉘어요. 그러니까 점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운이에요. 연애운, 금전운. 연애운 좀 봐주세요. 금전운 좀 봐주세요. 진로운 좀 봐주세요. 취업운 좀 봐주세요. 십 년운 좀 봐주세요. 이건 다 점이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그 신문에 보면 오늘 운세 같은 거 믿으세요? 믿으세요? 안 믿죠? 근데 그거 굉장히 믿는 사람이 있어요. 철저하게 믿는 사람이 있어요. 왜? 그거, 그런 경험을 했던 사람은 그걸 믿을 수밖에 없어요. 그걸 읽어봤는데 오늘 귀를 조심해라라고 만약 써있는데 정말로 사고를 당하거나 했으면 더 철저하게 믿어요. 그런 것처럼 이 운이라는 것 자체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누가 이제 아는 친구가 뭐 금전운 좀 봐줘 했을 때 고민할 필요 없어요. 어? 대박이 터질 거야? 야, 너 쫄딱 망하겠는데? 막 얘기해줘도 돼요. 운이잖아요. 왜냐면 이거는 내가 백 퍼센트 맞출 수 없어요. 오 대 오잖아요. 맞든지 안 맞든지. 그런데 신기하게 한 칠십 퍼센트는 맞아요. 운으로 물어봐도. 자, 그 다음에는 질문이 뭐뭐 할까요 말까요 돼 있는데, 자, 이번 주말에 시간도 되는데 제주도 여행을 갈까요 말까요? 가면 좋을까요? 안 가는 게 좋을까요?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 카드에서 좋은 카드가 나오면 나는 여행을 가고, 안 좋은 카드가 나오면 아예 가지 말아야지. 맞는 말 같잖아요. 근데 이게 왜 점일까? 본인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카드가 좋으면 가고 카드가 나쁘면 안 가는 거예요. 내 의지와 상관없이 카드한테 내 의지를 맡긴 거죠. 그러니까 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질문을 살짝 바꾸는 거죠. 선택이라는 게 들어가요. 내가 주말에 제주도에 여행을 간다면 안 갈 수도 있죠. 근데 가고 싶으니까 간다면이라고 선택했을 때 좋은지 나쁜지를 물어보는 거예요. 되게 작아요. 그런데 이거는 내가 선택을 했기 때문에 상담에, 상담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좋은 카드가 나오면 아, 역시 가면 좋구나. 안 좋은 카드가 나왔어요? 어, 가면 안 좋겠는데? 그럼 고민을 해야죠. 정말 갈 것인지 말 것인지. 가고는 싶은데 가면 안 좋대. 어떻게 하면 가면 좋을까? 그것들이 타로 카드 앞에 나와요. 이런 이런 이유 때문에 가면 안 좋아 라고 앞에 이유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것들을 해결하면 가면 어때요? 괜찮아. 그래서 타로 카드가 안 좋게 나온다고 해서 어 이번 생은 망했어, 나 큰일 났어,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왜? 안 좋은 카드가 나와도 왜 안 좋게 되는지가 나오니까 이것만 해결하면 돼요. 이유를 찾으니까. 그래서 오히려 안 좋은 카드가 나올 때가 더 좋아요. 왜? 그걸 대처하고 준비하고 그걸 해결할 수가 있으니까. 그냥 마냥 좋은 카드가 나오면 그냥 잘 되겠지. 보통 어, 점을 보는 걸 욕하는 것 중에 하나가 보통 운명이라는 얘기를 하는데, 당신은 왕이 되는 운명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나는 무조건 놀아도 왕이 되는 운명이니까 왕이 될 거야. 그래서 결국 놀아서 거지가 된대요. 왕이 못되고. 원래는 왕이 될 운명이었는데 놀아, 가만히 있어, 나 왕이 될 사람이니까. 그래서 결국에 거지가 되고. 자, 당신은 거지가 되는 운명이야 그러면 어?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난 거지가 되는데 어떡하니 놀아야지. 그래서 거지가 된대요. 그래서 운명을 믿으면 거지가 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 반대죠. 당신은 요즘에는 그런 운명 대신에 숙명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당신은 왕이 될 숙명이야. 즉 왕이 될 길을 걸어가야 돼. 그만큼 험난한 길을 걸어가야지만 왕이 되는 거야. 그래서 그걸 벗어나려고 하면 되게 힘들어서 어렵지만 그 길을 걸어가. 옛날에 그 상속자라는 드라마에서 왕관의 무게를 견뎌라 얘기가 나오잖아요. 당신은 이 길을 가야 되는데 난 가기 싫어 하면 더 어려운 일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렵지만 그 길을 가야 된다는 게 하나의 방법이고요. 거지가 될 숙명이야 그러면 어떻게 해요? 가만히 있으면 글로 가잖아요. 거기서 벗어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죠. 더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그걸 알게 되면 그거를 극복할 수 있는 의지나 이런 것들이 더 생긴다는 얘기를 해요.